안녕하세요. 거대 고양이 양신 나응식 수의사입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왜 우리 고양이가 식탐이 없을까, 먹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과연 고양이들은 어떤 거에 좌지우지 되면서 먹는 것을 탐할까? 오늘 준비한 저희 주제는 고양이처럼 생각해봐. 고양이가 도대체 음식을 정하는 기준은 뭐야? 입니다. 피디님은 음식을 볼 때 어떤 약간 화려한 약간 플레이팅? 아니면 약간 <laughs> 먹었을 때 어떤 식감? 지금 상황의 약간 분위기? 약간 이런 것들이 중요한가요? 다 종합적이다. 아, 그래도 가장 선호한다면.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빈속에 맥주 마시는 걸 엄청 좋아하거든요. <laughs> 왜냐면 빈속에 맥주를 먹으면 그 뭐 따끔따끔한 그 느낌이 내 목젖을 타고 식도를 타고 내려가면서 위장 안에서 쫙 퍼지는 그 느낌이 너무 짜릿해. 그런 순간이 있어요. 맥주 한 잔 벌컥벌컥 마셨을 때 그 딱 찡한 코끝이 찡해지는 거 있죠. <laughs> 왜 너무 리얼해? <laughs> 코끝이 찡해지는 거예요. 눈물이 쏙 나오는 거죠. 너무 시원해가지고. 그렇다면 저는 이런데 뭐 여성분들은 뭐 분위기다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이쁘게 플레이팅된 어떤 음식의 모습이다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입안에서 들어갔을 때 막 그런 거 있잖아. 아, 입에서 녹아 막 이런 거, 이런 걸 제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면 도대체 고양이는 어떤 것들이 작용을 해서 이걸 좋아하고 잘 먹고 이걸 싫어하고 안 먹고 하는 것들 영향을 미칠까? 이 이야기들을 한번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좀 약간 착각을 하실 수는 있긴 한데, 고양이들이 음식을 고를 때 선호한다라는 거는 씹었을 때라고도 생각을 많이들 하세요. 그런데 조금 더 레벨이 높은 집사분들은 아실 겁니다. 가장 먼저 판단을 내리는 결정적인 상황은 바로 냄새. 고양이들 보면은 가끔 냄새 맡고 휙 돌리고 안 먹어요. 우선은 고양이가 음식을 선택할 때는 이 냄새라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럼 냄새라는 거는 어떤 게 중요하냐? 기본적으로 간식이나 사료에는 향미료라는 걸 써요. 그래서 고양이가 좋아하는 향미료를 각각의 회사들이 사용을 하는 거죠. 그 향미료에 따라서 이거를 뭐 쉽게 얘기하면 MSG라고도 할 수도 있겠죠. 이런 것들을 쓰냐에 따라서 고양이들이 이제 기호성이 좋냐 나쁘냐가 정해지는 거죠. 하지만 이 냄새를 결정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또 온도하고도 연관성이 있어요. 온도가 높으냐 낮냐. 보통 찬밥 좋아하세요? 더운 밥 좋아하세요? 당연히 더운 쌀밥. <laughs> 더운 쌀밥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온도가 고양이 체온에 비슷할수록 기호성은 높아질 수 있다는 거죠. 차가운 것보다는 따뜻한 음식을 고양이들이 선호하는 경향이 있고요. 건사료라고 하더라도 조금 데필 경우 보통 사료 겉에는 지방이 코팅되어 있기 때문에 지방이 녹으면서 냄새가 좀 더 강해지는 효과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건사료를 데펴서 먹이는 경우에도 고양이가 안 먹던 애가 기호성을 좀 높일 수도 있고요.
두 번째로 습식 사료를 주실 때도 그냥 차가운 걸 주는 것보다는 덮여서 조금 36도에서 38도 사이에 고양이의 체온과 비슷한 온도에 제공하는 것이 고양이가 기호성을 높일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고양이가 잘 먹게 하기 위해서 고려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바로 후각적인 냄새. 냄새가 상당히 크게 작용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작용하는 게 뭐냐면요, 저도 식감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질긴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식감이 없는 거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저는 참고로 연어를 싫어해요. 연어의 그 물컹물컹한 식감을 너무 싫어해. <laughs> 개인적으로. 그건 개인적인 취향의 차이니까. 마찬가지예요. 고양이들은 입안에서 사료의 알갱이, 모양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는 거죠. 가장 우선적으로 선호하는 모양은 바로 동그란 타원형의 키블, 타원형의 모양의 사료를 제일 좋아한다라는 거죠. 별표 모양, 별 모양, 아니면은 구멍이 뚫려 있는 거, 이거는 생각보다 기호도에서 떨어진다라는 거. 그래서 아까 PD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종합적인 분위기도 중요하지만 이 음식이 어떻게 플레이팅 됐느냐, 아니면 어떻게 보여주고 입안에서 어떤 질감으로 느껴지느냐도 상당히 고양이한테는 잘 먹느냐, 내가 좋아하느냐, 싫어하느냐에 결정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간혹 이런 고민들 많으실 거예요. 건식을 먹다가 습식을 먹였더니 애가 건식을 안 먹으려고 해요. 애가 <laughs> 습식을 먹다가 건식을 막 좋아하니까 습식을 또 안 먹으려고 해요. 이런 경우가 뭐냐면은 이러한 식감에 대한 기호성이 나뉘고 하나의 기호성이 생기면 하나에 빠지기 때문에 고치기가 되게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추천드리는 방법은 편식하지 않는 고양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6개월 전에 다양한 식감, 반습식, 습식, 건식 이러한 것들, 다양한 모양, 네모난 거, 세모난 거, 동그란 거, 다양한 것들을 먹게 해봐서 이러한 경험들을 갖게 한 고양이들이 아무거나 잘 먹는, 편식을 하지 않는 고양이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입맛과 관련돼서는 이러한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지만은 또 놀라운 사실 중에 하나는 뱃속에 들어갔을 때의 느낌이에요. 단순하게 포만감이라고도 느낄 수도 있겠지만 어떠한 만족감을 주는지, 이 음식을 먹었을 때 내가 기분이 좋은지 안 좋은지에 따라서 이 음식을, 내가 사료를, 간식을 선호하냐 선호하지 않느냐도 정해지기도 합니다. 간혹 냄새 좋아, 먹었는데 식감 좋아, 들어가는데 아, 배가 좀, 아, 이거 있잖아요. 이거. 아, 답답한 거 이거. 이거면 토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먹자마자 토하는 경우, 안 맞는 기분, 안 좋은 기분, 그게 뭐 식이 알러지가 있어서 뱃속에서 불편함을 느끼주는 경우도 있어요. 뭐 통증, 복통, 뭐 이런 것들을 느끼게 될 경우에는 당연히 구토를 하게 되면서 이것까지 안 맞으면 안 먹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고양이가 음식을 선택할 땐 이 세 가지가 잘 맞는 거여야지만 고양이가 좋아하는 음식을 정하는 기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지금 고양이가 편식을 하는 고양이라면은 온도감을 높인다던가 아니면은 모양이 둥글고 타원형에 가까운 음식의 형태라던가, 그 다음에 먹었을 때 알러지라던가 이런 것들, 불편함, 복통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일으키지 않는 음식 위주로 선택을 해서 주는 것을 추천해 드리는 거죠. 고양이가 제일 잘 느끼는 맛은 쓴맛이라고 해요. 쓰다라는 거는 자신의 안전을 지키기 <laughs> 위한 것이고요. 그만큼 자신이 안전, 자신이 먹어서 안전하다는 것들을 신중하게 고르는 성격이기 때문에 그러한 고양이의 입맛을 이해하고 좀 더 잘 먹게 하기 위해서 저희 냥신TV 시청자분들이 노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저희 고양이가 정하는 음식의 기준은 무엇일까? 라는 내용에 대해서 고양이처럼 생각해봐 이야기해봤는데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